대수 삼 다시 사의 일 번, 이 번 삼 차 방정식이에요. 삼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이 어디 있니? 한번 찾아볼까요? 어, 여기 있죠, 여기. 오, 여기 있네. 그래가지고 지금부터 하는 건 이제 삼 차 방정식이야. 지금 우리 일 차, 이 차는 많이 했잖아요. 그죠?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와 봐봐. 있잖아. 요건 있잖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삼 차 방정식을 어떻게 푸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차랑은 좀 달라요. 이 차는 우리 어떻게 했었지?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 기억납니까? 이 차 방정식. 자, 얘를 푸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인수분해가 있죠? 인수분해. 또 뭐가 있었지? 근의 공식이 있었죠? 근의 공식. 그리고 이 두 가지만 있는 친구들이, 두 가지만 있는 줄 아는 친구들이 좀 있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 더 있어요, 사실은. 뭐냐면 이런 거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뭐 예를 들어서 오다. 뭐 이런 거. 그러면 이거를 풀 때 왼쪽을 전개하고 오를 넘겨서 뭐 근의 공식을 하든 인수분해를 하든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는 방법도 틀리다는 건 아닌데, 틀리다는 건 아니야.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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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제곱을 싹 없애는 대신에 오른쪽에다 뭘 붙여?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이죠. 그치? 그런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요 마이너스 일 있죠? 요 마이너스 일을 오른쪽으로 쫙 넘겨주면 일 되잖아. 그러면 x가 나와버렸잖아. 그래서 완전 제곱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자, 이 차 방정식을 푸는 이 기본적인 방법은 세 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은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먼저 조립제법을 먼저 써야 돼. 조립제법. 그치? 그래서 여기 써, 여기 써있죠? 자, 이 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사, 쉽지 않다. 삼 차랑 사 차는, 그지? 자, 그래서 제일 먼저 뭘 이용하냐면 인수분해 공식이나 뭘 이용한다고? 인수정리를 이용한다고. 인수정리. 자, 그래서 인수분해 공식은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를 하셨죠? 음, 이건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고, 자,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인수정리를 이용한 삼 차 방정식이 유형 일 번이란 말이야. 즉 여러분들 조립제법 기억하실 거야. 그래서 인수정리랑 그리고 조립제법 이걸 이용한다 이거죠. <coughs> 어, 쏘리, 갑자기 기침이 나왔네요. 자, 어쨌든 그래서 얘를 풀게 되면 음, 생각해보자 이거죠. 여기 x자리에다가 우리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죠? 이 x자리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영이 되냐 이거야. 얼마를 넣어야 영이 되냐. 자, 그걸 따질 때는 우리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이 최고차항의 계수 일 있죠? 요거랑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십이 있죠? 십이, 그치? 자, 동그라미 한번 쳐줄게. 요거랑 요건 세모로 쳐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동그라미 분의 세모에, 자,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거죠. 동그라미의 약수. 맞아요. 그리고 세모의 약수. 자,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인 거 중에 하나가 바로 뭐다? 대입을 했을 때 영이 나온다 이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공부를 했을 거야. 그래서 저기는 여기 일분의 십이니까 여기서는 일분의 십이니까 일의 약수 분의 십이의 약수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붙인 것 중에 하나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 이거죠.
자, 여기서는 얼마? 마이너스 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해 가셔요? 음, 해가지고 자, 마이너스 삼을 넣었을 때 영 되니까 우리 조립제법 어떻게 했어요? 여기다 마이너스 삼 썼잖아. 그치? 아, 그래가지고 우리 어떻게 계산했지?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얘랑 얘랑 곱하고 더해서 내려오고 얘랑 얘랑 곱하고, 기억나시죠? 더해서 내려오고 얘랑 얘랑 곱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면 어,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 어떤 친구? 여기 나와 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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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 된다고, 요거에 계수가 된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자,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색칠을 제가 열심히 하고 있죠, 그지? 음, 그래서 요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 자, 많이 공부를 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하나는 구했죠. 여기 하나는 구했으니 자, 나머지 두 근은 어떻게 돼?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요거를 인수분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이니까 기본적인 방법 음, 해가지고 풀어내시면 어쨌든 실근이든 허근이든 구할 수가 있다. 나머지 두 근도 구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조립제법을 먼저 쓰겠다고 하는 거야. 아시겠죠? 뭐를 풀 때는 삼 차랑 사 차 방정식을 풀 때는 제일 먼저 뭘 쓴다고요? 조립제법. 알겠죠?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마인드라 이거죠. 아시겠지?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 어이구, 화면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이제 어떻게 해? 하나를 인수분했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는 우리는 뭐를 구할 수 있다? 뭐를 이용할 수도 있다? 요게 실근, 허근만 만약에 판별만 해라. 실제로 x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이제 뭐 한다? 판별식을 이용할 수가 있다 이거죠. 어디서? 이 오른쪽에서요. 그쵸? 어, 삼 차 방정식은 원래 판별식을 못 쓰잖아. 근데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알파를 실근을 하나 구했을 때는 알파가 뭐 실, 실수라고 얘기하면은, 그지? 어, 실수, 실근이랑 하나 구했다고 하면 이제 판별식을 쓸 수 있다 이거죠. 아시겠죠? 아주 쉬운 그런 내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걸로 나가보자.